안녕, 오늘은 자, 제가 가지고 있는 액괴를 모두 다 볼 거예요. 4개밖에 안 되고요. 색깔은 다 비슷비슷하고요. 한 개 빼고요. 그럼 이거부터 볼게요. 깨끗하게 해야겠죠? 액괴 만지려요. 고양이. 이건 좀 찐포색? 아니야. 엄청 딱딱하고 찐득한 버터 슬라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향은 정말로 좋은 로션 향입니다. 딱 봐도 찐득해 보이죠? 하지만 좋아요. 찐득하고 폭신하고 생글생글. 제가 또 안 해볼 게 없겠죠? 오늘도 영상 찍기 전 미리 준비했고요. 또 준비했어요. 핸드크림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됐죠? 됐죠? 자, 해볼게요. 아, 이것도 역시 이렇게 끊어지네요. 아, 소리 하나도 안 나는데요? 거의 조금은 나는데 거의 안 나요. 아, 신기해. 아니, 찐득하고 찐득찐득하고 폭신폭신해요. 그 다음 액괴 볼게요. 그 다음은 액괴입니다. 이거 기억나시나요? 저 리뷰했던 건데 액괴 업글시키기인데 그 중에서 정말 포동포동한 액괴예요. 하지만 더 업글을 시켜줬죠. 윤이 좌르르 흘러나가는 바풍도 되고 잘 되진 않지만 여기 등 중에서 버터 슬라임 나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1위였는데 이제 이게 1위 됐어요. 버터 슬라임 없어졌어요. 제가 다시 전부 다 업글시킨 거예요. 그때 포동포동이랑 딱 달라 보이시나요? 좀 모르겠네요. 별이 있어요. 핑크별, 보라별 그때도 알려드렸. 여기 넣을게요. 보라별, 핑크별. 또 채하는 액괴를 좀 이쁘게 꾸며줘야 될 거 아닙니까?
이거 좀 넣어서 보들보들 부들부들하게 해줄게요. 어라? 어? 안 나왔는데요. 어? 잠시만요. 이거 좀 짜고, 네, 이렇게 짜고 왔습니다. 섞어볼게요. 이거 섞을 때 미끄럼이 정말 좋아요. 냄새도 퐁 올라오면서 섞을 때 느낌이 제일 좋아요. 색깔도 연해지면서 보들보들. 분명 내가 가지고 있는 액괴를 그냥 리뷰하는 건데 만들기가 돼버렸다. 그 다음 액괴 보러 가시죠. 고고. 이거입니다. 처음 보시죠? 이 액괴는 언제지도 않는데요. 정말 딱딱해요. 이것도 이거 좀 짜줄게요. 허걱허걱허걱허걱. 뭔가 섞어줄 때가 제일 느낌 좋아요. 색깔이 연해지면서 보들보들해지고 냄새도 팍 올라오거든요. 썩은 냄새 말고 좋은 냄새가 팍 올라온다는 거예요. 아, 뿅뿅이. 으깨지긴 으깨지는데 으깨서 이렇게 하면 다시 뭉쳐져요. 이렇게 남아있는 핸드크림. 아우, 아파. 안 돼. 더 넣어줄게요. 다시 이거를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그나마 나왔죠?
네. 우와! 죄송해요. 갑자기 저기로 탁 달라붙었어요. 완전 매끈해졌어요. 이 애기는 리뷰가 많이 길어지네요. 아우, 좀 힘껏 쳤습니다. 흐른 줄 몰랐습니다. 소리는 정말 좋다는. 더 넣어야지. 힘껏 짰지만 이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건. 아, 이거 다시 세워 넣어야지. 안에 있는 게 아까우니까 여기다 세두고. 대용량이라. 이거 원래 이 색 아닌데 흰색이 됐어요. 원래 핑크색 진주인데 마블링이 전부 다 액체 속으로 빠졌어요. 뿅뿅이. 오늘은 여기까지. 2탄에서 봐요.